강남초등학교 교장 황석수입니다. 오늘 모처럼 1, 2학년들이 엄마 까투리 꽁지와 투리가 함께하는 명랑 운동회를 보면서 여러분들이 참 즐겁게 학교 생활을 하고 있구나라는 생각을 했습니다. 여러분의 땀방울, 웃음소리, 응원의 함성이 너무 행복해 보였습니다. 넘어져도 괜찮다고, 조금 느려도 괜찮다고 서로에게 용기와 힘이 되어주는 응원의 말들이 적 자랑스러웠습니다.
운동회 and OX 퀴즈가 너무 재밌었어요.
공부든 운동이든 즐기면 학교가 천국이고 억지로 하면 학교는 지옥입니다. 즐긴다는 생각으로 배우면 여러분들이 머무는 그곳이 어디든 나만의 천국으로 바뀝니다.
여기서 공 던지기를 했는데 너무 재밌었어요.
이런 명랑운동회가 더 많은 학교에서 더 많은 학생들에게 행복을 선물하는 산타크로스가 되길 소망합니다. 감사합니다.